안녕하세요. 나도요리입니다. 이번에는 간편한 국 시리즈 3편 소고기 뭇국입니다. 먼저 무를 먹기 좋은 사이즈로 썰어주세요. 얇게 썰어주는 게 좋아요. 대파도 송송 썰어주세요. 마늘도 다져주세요. 소고기가 잠길 정도의 물에 한번 데쳐주세요. 한번 끓인 후에 체에 받쳐서 국물은 버려주세요. 이러면 냄새도 잡고 국물도 깔끔해요. 다시 맑은 물 700ml를 부어줍니다. 국간장 2스푼과 새우젓으로 간을 합니다. 새우젓은 우리 어머님 비법인데요. 국물이 깔끔하고 감칠맛이 끝내줍니다. 국물이 끓어오르면 무를 넣어줍니다. 다져놓은 마늘도 넣어주세요. 소금으로 간을 맞춰주세요. MSG도 조금 넣어줍니다. 무가 투명하게 익었을 때 대파를 넣어주세요. 마무리로 후추를 뿌려주시면 소고기 뭇국 완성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